농사를 짓는다는 것은 단순히 곡식을 키우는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밥상에서 만나는 한 알의 쌀, 한 줄기의 채소 속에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에너지의 흐름과 영양의 순환이 담겨 있습니다. 현대농업은 질소, 인, 칼륨을 비롯한 이십여 종의 영양소를 과학적으로다가 맞추어 넣어주면 농사가 잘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다르죠. 병해충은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토양은 점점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해답은 바로 토지와 우주의 소통에 있습니다. 식물은 단순히 비료라는 물질만 먹고 자라는 것이 아니라 태양과 바람, 숲속 미생물과 우주의 기운을 함께 받아 살아갑니다. 농민이 이 사실을 잊고 오직 영양만을 맞추려 한다면 작물은 오히려 약해지고 병해충은 더 늘어납니다. 이장집 에너지 농법은 다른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농사를 잘 하려는 욕심보다 먼저 토지를 살리는 것, 이것이 출발입니다. 쓰레기와 찌꺼기를 모아 고온 발효를 시켜 살아있는 유기물을 만들고 그 힘으로 땅을 정화합니다. 삼 년이 지나면 토지는 하나의 생명체처럼 우주와 호흡하며 스스로 병해충을 이겨내고 농작물은 저절로 잘 자랍니다. 농민은 이제 깨닫게 됩니다. 농사는 내가 짓는 것이 아니라 자연이 지어주는 것이구나. 이렇게요. 농민의 마음, 즉 농심은 감사입니다. 토지를 살리고 자연이 지어주는 농사를 겸손히 받아들이는 마음, 그럴 때 작물은 정화된 영양과 에너지를 품게 되고 그것을 먹는 우리의 몸과 영혼 또한 맑아집니다. 이 강의는 세 편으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일 편은 어제 현대 농업의 영양 공급 방식과 한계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편 두 번째로 이장집 에너지 농법의 원리와 토지 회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여정을 통해 농사와 영양, 에너지와 우주, 그리고 인간의 삶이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함께 성찰해보고자 합니다.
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전 시간입니다. 잘들 계시죠? 지금 화면에 비치고 있는 이곳은 적성면 구읍리에 소재하고 있는 지금이라는 법인, 영농법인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 곳이고요. 이곳에서는 어, 여러 연구원님들, 그러니까 작목반을 구성을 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 채널을 지금 보고 계시는 연구원 여러분 모두 이곳에 작목반으로다가 운영되는 곳에 합류할 수 있어요. 뭐 어떠한 비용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연구원 여러분들이 어, 배우려고 하는 그러한 욕심만 좀 가지신다 하면 이곳에서 같이 진행을 하고요. 어, 단 인건비나 이런 건 없습니다. 여기서 물질을 수확하면 이 물질 나눔을 하는 것이고요. 어떤 농작물에 대한 연구, 그리고 이곳은 지금 객토를 하고 이제 처음 시작하는 곳이에요. 객토를 하고 처음 시작하는 곳이라 좀 의미가 좀 깊습니다. 삼 년 동안 이곳에서 어떠한 유기물로 어떠한 미생물을 확보하여서 농사를 진행하는지 같이 에, 계속 공유도 할 거지만 참여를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기회예요. 연구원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한번 참여를 기다려 볼게요. 아, 뭐 바쁘신 분들은 어쩔 수 없고요. 네, 그냥 자유롭게 여기서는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유롭다는 것은 바쁘시면 안 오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뭐냐면, 예, 예를 들어서 오늘 참깨 파종을 합니다. 이렇게 공지를 했는데 바빠서 못 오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빠지시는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그냥 하면서 어떤 이제 회의나 연구 토론을 갖고 할 때 그때 이제 날짜를 같이 조율해서 모여서 연구 결과를 내놓는 그런 형식이니까 그냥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고 생각이 있으신 연구 여러분들은 참여하시면 좋을 듯 해서 오늘 이렇게 공지 아닌 공지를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군요. 네. 네. 오늘 이번 강의에서는 이장집 에너지 농법의 핵심 원리를 말씀드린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것은 바로 작물보다 먼저 토지를 살린다는 것입니다. 화면 앞에 퇴비 더미가 보이죠? 네, 고온 발열 발효를 시키고 있는 그러한, 아, 터미예요. 네, 이것을 먼저 준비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기서는 아주 깊은 뜻이 있잖아요. 쓰레기 청소요. 우리가 여태 잘 먹고 잘 살았는데, 네, 쓰레기 청소요. 이것에 대한 것, 어, 이곳에서는 이 퇴비를 만드는데 어떠한 비율이 없어요.
예, 어저께도 그 유기농 쪽에 아주 굉장히 깊은 관심을 갖고 오랫동안 연구 활동을 하신 분이 다녀가셨는데, 뭐 탄질비, 탄질비나 뭐 여러 가지를 막 따지는데 제가 좀 이해를 시켜서 돌려보냈더니 무릎팍을 치고 가셨어요. 아, 지금 요 지금 대목을 음, 다음에 자세하게 더, 어, 풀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다른 얘기를 해야 되니까요. 먼저 토지를 살려야 된다는 것이 일 번입니다. 농사를 짓기 전에 무엇을 준비하시나요? 네, 이렇게 물으면 토지를 먼저 준비한다. 그 다음에 토지를 먼저 만든다예요. 농작물은 나중입니다. 어제도 좀 아실만한 분이 수번 얘기를 했는데도 똑같은 질문을 하세요. <laughs> 아, 그래서 조금 좀 제가 좀 난감하긴 했어요. 네, 무조건입니다. 그래야 고생을 안 하세요. 해도 돼요. 근데 지금 앞에 선배들, 선배, 선배님들 이렇게 하시는 거 보세요. 농사를 지금 어떻게 짓고 있는지. 과수원을 한다 그러는데 토지는 안 만들고 나무부터 심어요. 아주 번뜩번뜩하게 아주 도자를 밀어서 경지정리를 잘해서 시설이 아주 엄청나죠. 근데 토지는 지금 썩어 들어가는데 거기서 무슨 사과를 따고 무슨 과일을 딸까요? 딸 수 있죠. 예, 그만큼 그 농민은 노동에 휘감긴다는 거예요. 자금력도 많아야 되고요. 농약 뿌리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일 년 내내 농약통을 그거 농약을 풀어서 뿌린다는 게 만만치 않잖아요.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안 된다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런 자연의 에너지를 활용해서 우리가 편안하게 농사지면서 우리는 다른 차원의 자연 공부를 한다, 이 말씀이니까 이해를 거듭 당부드립니다. 예, 보통 농민들은 봄이 되면 종자를 준비하고 비료와 농약을 마련해서 경작을 시작하죠. 그러나 이장집 에너지 농법은 먼저 토지에 쌓여있는 쓰레기, 찌꺼기, 오염원을 정화하는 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이래요. 뭐 다 아시겠지만요. 생활 찌꺼기, 음식물, 농업 부산물들을 모아서 고온 발열 발효를 시킵니다. 온도가 칠십 도에서 팔십 도까지 올라가면 발효가 진행되는데 이 과정에서 병원성 미생물은 대부분 사라지죠. 그리고 고온에서 살아남은 내열성 유익균이 왕성하게 번식을 합니다.
이 발효된 유기물을 토양에 넣으면 어떤 변화가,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 번째, 토양에 영양이 들어옵니다. 발효 과정에서 미생물은 단순한 탄소, 질소 화합물을 수백 가지의 미세 영양소, 효소, 황산화 물질로 변환합니다. 그래서 토양은 마치 산속 낙엽이 쌓여 발효된 부엽토처럼 그렇게 살아나는 것이죠. 두 번째, 토양이 숨을 쉽니다. 발효 유기물은 공즉, 즉 빈 공간을 많이 만들어줍니다. 그 틈새에 공기와 물이 드나들면서 뿌리가 자유롭게 뻗고 미생물이 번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간이 지나면 토양은 우주와 연결됩니다. 제가 삼 년이라는 자연 공부를 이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장집 에너지 농법을 삼 년 이상 실천한 토지는 단순히 땅이 아니라 하나의 생명체처럼 됩니다. 우주의 에너지와 소통하면서 스스로 정화하고 스스로 병해충을 이겨낼 힘을 키우게 되는 것이죠. 농민은 이제 깨닫게 되죠. 농사는 내가 짓는 것이 아니라 자연이 지어주는 것이구나, 이렇게요. 농민의 역할은 오직 토지를 살려 우주와 이어주는 것. 그러면 작물은 저절로 자라납니다. 농민은 그 결실을 감사히 받아들이면 되시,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물질을 사회에다가 내보내면 어떻겠나요? 연구원 여러분들은 보람 있는 일을 하시는 거고요. 그 보람 있는 일을 하는 에너지는 굉장히 맑고 깨끗하기 때문에 편안해지겠지요. 네, 그런 분들이 몸이 아플까요? 예, 저는 당당하게 말씀드려요. 그럴 수 없다. 자연에는 그런 법칙이 없습니다. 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laughs> 제가 중간중간 말씀을 여러 말씀을 드려서 아마 혼동이 좀 될 수도 있는데 정리를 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장집 에너지 농법은 비료나 농약으로 농사를 짓는 것이 아니라 토양과 우주가 통하도록 열어주는 농법입니다. 토지를 살리면 농사는 저절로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다음 단계로 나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의 농지는 이천 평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